옹겨? 아이고, 이거 찾느라고 또 밤 꼴딱 샜다니께. 성님들 쇼핑 고민을 대신 싹 풀어주는 골라주는 아저씨요. 화면에 아이템들 번쩍번쩍하니 참 곱지 않요? 이번 주에도 그 넓디넓은 알리를 헤매고 댕기면서 핫템, 꿀템, 가성비 끝판왕들만 기가 막히게 골라온겨. 성님들 시간하고 돈을 확 아껴줄 오늘의 보물들 본격적으로 달리기 전에 좋아요 한번 찰지게 눌러주면 센스쟁이구먼. 그럼 바로 출발이야. 이번 제품은 작업 좀 한다는 분들 눈이 번쩍 뜨일 물건 가져온겨. 바로 에이스그맷 디티엑스 텐 쓰리 인 원 측정 장비인디 이 점 영 인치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가 큼지막하게 박혀있어서 화면 보기가 아주 시원시원하고 레이저 위치 표시까지 딱 해주니까 뭐 잴 때 아주 든든해지는 거 아니고서. 이게 그냥 줄자가 아니요. 마일시 기술이 들어가서 디지털 줄자에다가 레이저 측정기, 거기다 녹색 레이저 라인까지 세 가지를 하나로 싹 합쳐놓은 혁신적인 물건이요. 디자이너나 목수분들, 집에서 뭐 뚝딱거리는 분들한테 아주 딱이고 특허받은 이중 교정 코드랑 센서 덕분에 정확도가 아주 기가 막혀서 미세한 오차도 없이 정밀하게 싹 잡아내고 화면 글씨도 큼직하게 설정할 수 있어서 어두운 데서도 잘 보이고 상황 따라 흰색 검은색 바탕 바꿔가며 쓸 수 있으니까 눈이 침침할 일이 없는 거요. 녹색 레이저 라인이 표시 딱 해주니까 정렬 맞추기도 식은 죽 먹기고 이십오 밀리미터 강철 블레이드는 워낙 튼튼해서 이 점 오 미터까지 뻗어도 끄떡없고 미터랑 인치 다 나오니까 계산하느라 머리 아플 일도 이제 굿바이인 거요. 버튼 하나로 영 조절도 되고 블루투스로 스마트폰이랑 연결해서 측정한 거 바로바로 보내니까 스마트하게 작업하는 맛이 나는 거요. 레이저로 쏘면 최대 백 미터까지 잴 수 있고 면적 부피 높이까지 알아서 척척 계산해주니 측정 좀 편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요 에이스그맷 디티엑스 텐 한번 눈여겨봐요. 아주 요긴한 녀석이요. 이번 제품은 보블로브 엔 나인 미니 바디 카메라인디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라 옷에 딱 붙이고 다니기 좋고 천이백구십육 피 고화질로 생생하게 다 담기니께 뭐 하나 놓칠 걱정이 없는겨. 밤에는 적외선 야간 투시경 덕분에 캄캄해도 훤히 보이고 배터리도 짱짱해서 하루 종일 찍어도 끄떡없는 거요. 용량도 빵빵하고 조작도 쉬우니께 경찰이나 보안이라는 분들한테 아주 요긴한 녀석이요. 이번 제품은 게이머들 가슴 뛰게 할 블랙 샤크 티 십일 무선 이어폰인디 메탈 디자인의 뚜껑을 슥 밀면 칭하고 칼 뽑는 소리가 나는 게 아주 간지가 철철 흐르는구먼. 옆에 알지비 불빛도 번쩍번쩍하고 배터리 잔량도 색깔로 딱딱 알려주니께 보기도 좋고 쓰기도 편한겨. 블루투스 오 점 삼이라 delay도 없고 십삼 밀리미터 드라이버라 소리도 웅장하고 배터리도 서른 시간이나 가니께 충전 걱정은 뚝인겨. 통화 잡음도 잡고 귀도 편하니께 폼나게 즐기고픈 분들은 요거 눈여겨봐야 해요. 이번 제품은 블루엔드리스 magnetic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 인클로저인디 핸드폰 용량 꽉 차서 맨날 지우느라 고생하던 분들 아주 반가운 소식이요. 뒤에 자석으로 착 붙어서 덜렁거리지도 않고 십 기가비트 속도로 일 기가 파일도 일 초면 슉 넘어가니까 이제 답답할 일 없는 거요. 거기다 피디 백 와트 고속 충전도 지원해서 데이터 쓰면서 충전도 같이 되고 자체 냉각팬이 열도 싹 식혀주니까 사 케이 프로레스 영상 녹화도 두 시간은 거뜨냐? 이천이백삼십이랑 이천이백사십이 사이즈 다 들어가고 최대 이 테라바이트까지 넉넉하게 들어가니까 용량 걱정은 이제 굿바이인 거요. 윈도우랑 맥 가리지 않고 호환도 잘 되고 마그네틱 링 써서 노트북에도 붙일 수 있으니까 어디서든 요긴하게 쓸 저장 장치 찾는다면 요놈이 아주 물건이요.
이번 제품은 아이패드 쓰시는 분들 귀가 솔깃할 구조닥 블루투스 스타일러스 펜이요. 비싼 펜슬 가격 보고 놀란 가슴 요 녀석으로 달래보는 건 어떨까 싶구먼. 일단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모델까지 싹 다 호환되고 블루투스 연결 안 해도 전원만 탁 키면 바로 써지니께 성격 급한 사람도 쓰기 딱 좋은겨. 손바닥을 화면에 대고 써도 인식 안 되는 palm rejection 기능은 기본이고 펜 기울기에 따라 선 굵기도 조절되니께 그림 그릴 맛 제대로 나는 거 아니겠어? 게다가 블루투스 연결하면 배터리 잔량도 훤히 보이고 상단 버튼 한번 누르면 사진 찰칵 찍히고 두 번 누르면 홈으로 싹 돌아가니께 재주가 아주 기가 막힌 녀석이요. 자석 기능이 있어서 옆에 착 달라붙어 보관하기도 좋고 충전도 한 시간 반이면 완충되는디 무려 서른다섯 시간이나 쭉 쓸 수 있고 오 분만 안 쓰면 알아서 꺼지니께 배터리 걱정은 아예 접어둬야요. 대기시간도 일 년이나 간단히 말해뭐요. 펜촉도 튼튼해서 소음도 적고 여분 팁도 세 개나 챙겨주니께 가성비 챙기고 싶은 분들은 아주 요긴한 요 구조독 펜슬 한번 눈여겨봐야요. 이번 제품은 레트로 감성 제대로 저격하는 네오넉스 비티에프 닉시 튜브 시계요. 딱 보자마자 옛날 씨알티 텔레비전 맨큐로 생긴 것이 디자인부터 아주 기가 막힌디. 알루미늄 합금이랑 티타늄 소재로다가 정밀하게 깎고 샌드블라스팅 처리 과정에서 손목에 찼을 때 묵직하니 현대적인 산업 디자인 느낌이 물씬 나는겨. 요 시계의 핵심은 뭐니 뭐니 해도 그 귀하다는 구소련제 아이엔 십육 닉시 튜브가 들어갔다는 건디. 천구백육십 년대 기술로 만들어진 투명 유리관 안에 금속 그물망이랑 희귀 가스가 채워져서 숫자가 주황빛으로 묘하게 빛나는 게 아주 예술이고 전 세계에 만 개 정도밖에 안 남은 한정판이라니께 튜브 하나 사라지면 영영 못 보는 귀한 보물이요. 유리는 또 다이아몬드 다음으로 단단하다는 사파이어 글라스라 어디 긁힐 걱정도 없고 아주 짱짱하고 열두 시간이나 스물네 시간 모드로 입맛대로 설정도 되고 손목만 딱 들면 자이로 센서가 알아서 인식해서 불이 탁 들어오니께 멋도 챙기고 배터리도 아끼는겨. 스톱워치 기능도 있으니께 겉모습만 옛날이지 속은 아주 똑똑한 놈이고 충전도 귀찮게 선 꽂을 필요 없이 무선으로다가 척 올려두면 되고 한번 충전하면 삼 일에서 사 일은 거뜬하고 대기시간은 무려 이십 일이나 되니께 배터리 걱정도 덜어주는구먼. 가죽 스트랩도 클래식한 브라운 색깔이라 손목에 차면 스팀펑크 분위기도 나고 아주 멋들어지는구먼. 남들과는 다른 독특하고 귀한 시계 찾고 있었다면 유네오넉스 닉시 튜브 시계 한번 차봐야 해요. 아주 물건이요. 이번 제품은 피바 지칠십일 칠 인 일 도킹 스테이션인데 본체에 스마트 스크린이 딱 박혀 있어서 연결 상태가 훤히 보이니 속이 다 시원이야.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으로 사 케이 화질도 짱짱하고 피디 백 더블유 고속 충전도 되니께 배터리 걱정은 접어두는 거요. 인터넷도 기가비트로 빵빵 터지고 유에스비 포트도 넉넉해서 일할 맛 나는 거 아니고서? 알루미늄이라 열도 잘 식혀주고 디자인도 참 깔끔하니 노트북 쓰는 분들은 요놈 하나 들이면 아주 요긴하게 쓸겨. 이번 제품은 파이웨이 디에스 세븐 타입씨 도킹 스테이션인데 이거 하나면 유에스비부터 에이치디, 이더넷까지 인터페이스가 다 있어서 연결 못할 걱정이 전혀 없는겨. 거기다 전송도 워낙 빠르고 고속 충전도 획획되고 비디오 출력까지 시원하게 되니까 일할 맛이 절로 나는 거지. 사 케이 화질로 화면도 쨍하게 나오고 듀얼 스크린도 되니까 영화 볼 때나 일할 때나 눈이 호강하는겨. 크기도 쬐그맣고 가벼워서 들고 댕기기도 편하고 윈도우나 맥이나 가리지 않고 척척 붙으니까 진짜 기특한 녀석인 거요. 선 정리 한 방에 싹 끝내고 스마트하게 살고 싶은 분들은 파이웨이 디에스 세븐 한번 눈여겨봐야 해요.
이번 제품은 스마트폰으로 사진 좀 찍는다 하는 분들 눈 번쩍 뜨일 텔레신 범용 휴대폰 필터요. 그냥 폰으로만 찍으면 뭔가 밋밋한디 요 녀석만 있으면 전문가 뺨치게 변신하는구먼. 근데 필터를 쓰려면 범용 브라켓이 꼭 필요한디 요게 알루미늄이라 튼튼하고 무게도 오십칠 그램으로 가벼우니께 들고 댕기기 부담 없는 거요. 육십칠 밀리미터 thread라 렌즈 끼우기도 편하고 씨피엘로 반사 싹 없애고 엔디로 빛 조절도 맘대로 되고 블랙 미스트로 뽀샤시하니 영화 같은 분위기까지 낼 수 있으니께 아주 물건이요. 거기다 cold shoe mount가 있어서 조명이나 마이크도 척척 달 수 있고 코팅도 스물네 겹이나 짱짱하게 돼 있어서 긁힘이나 화질 저하 걱정은 안 해도 되는구먼. 아이폰이건 안드로이드건 크기 맞춰서 꽉 잡아주고 야경이나 폭포수 찍을 때도 기가 막히니께 폰카로 지대로 된 작품 하나 맹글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요 텔레신 필터 키트 한번 눈여겨봐야 해요. 아주 요긴한 녀석이요. 이번 제품은 맨날 첫날 컴퓨터 앞에 쭈그리고 앉아서 어깨 결리고 손목 쑤시는 분들 눈이 번쩍 뜨일 주오야 지엠케이 칠십 분할 기계식 키보드요. 이게 그냥 평범한 키보드가 아니고 반으로 뚝 쪼개져 있어서 내 어깨 넓이만큼 벌려놓고 세상 편하게 두들길 수 있는 인체공학 물건인데 한번 써보면 아주 신세계가 따로 없는 거요. 유선 연결은 당근이고 블루투스랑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무선까지 싹 다 지원해서 선 없이 깔끔하게 책상 쓰고 싶은 분들한테는 아주 딱이고 맥이랑 윈도우 가리지 않고 척척 다 붙으니께 호환성 걱정도 덜어주는겨. 배터리도 넉넉하게 삼천 밀리암페어라 충전 귀찮은 분들도 한시름 놓는 거고 비아랑 큐엠케이 프로그램도 지원해서 키 설정을 내 입맛대로 조물딱거릴 수 있으니 얼마나 편한지 몰라. hot swap도 되니께 쓰다가 질리면 스위치도 맘대로 쏙쏙 갈아 끼우고 오른쪽 위에는 노브까지 달려서 볼륨 조절도 드르륵하니 기가 막힌 거요. 속을 뜯어보면 가스켓 구조의 샌드위치 흡음재랑 실리콘 패드까지 아주 층층이 꽉 채워놔서 통울림 잡소리는 싹 잡고 도각도각 소리만 남겼고 남향 알지비 불빛이 번쩍번쩍하니 밤에 불 끄고 보면 아주 환한 것이 이쁜 거요. 커스텀 키보드 입문하고 싶은데 뭐 살까 고민하는 분들 요 주오야 지엠케이 칠십 하나 장만하면 어깨도 편하고 타건감도 좋고 아주 요기냐. 이번 제품은 립 제트기 엔진 블록 모델인데 비행기 좀 좋아한다 하는 분들 심장 뛰게 맹그는 아주 기가 막힌 녀석이요. 겉에 플라이트랑 제트 딱 박혀있고 블래스트 조심하란 문구가장 있으니까 진짜 배기 축소판 맨키로 폼이 아주 제대로 나는 거요. 인테이크 날개부터 컴프레서에 고압 터빈, 저압 터빈까지 속이 아주 알차고 모터랑 스위치 연결하면 실제로 작동도 되니까 조립하는 맛이 끝내주는겨. 요 브라켓이 딱 받쳐줘서 장식품으로도 손색이 없고 독창적인 퍼즐이라 아이들 선물로도 딱 그만이니까 이참에 요 신박한 놈 하나 장만해서 방구석에 멋진 엔진 하나 들이는 것도 아주 괜찮은 선택이요. 이번 제품은 집안 분위기 확 바꿔줄 북유럽 감성 램프 가져온겨. 딱 보면 이게 조명이요 예술 작품이요 헷갈릴 정도로 디자인이 아주 기가 막힌디. 스틸하고 유리로 만들어서 아주 튼튼하고 크롬 도금으로 번쩍번쩍하니 고급진 맛이 있는겨. 이게 그냥 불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자석이랑 중력 이용해서 삼백육십 도로 막 돌아가고 각도 조절도 맘대로 되니께 심심할 때 만지작거리는 재미도 쏠쏠이야. 엘이디 오 와트 전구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서 은은하니 침실 머리맡에 두면 잠도 잘 오고 책 읽을 때도 눈이 아주 편안하고 사이즈도 작은 놈 큰 놈 있어서 고르면 되고 불 켜놓으면 분위기가 아주 그냥 끝내주니께 인테리어 좀 신경 쓴다면 요거 하나쯤은 있어야 안 서운한 거요.
이번 제품은 다리 아픈 어르신이나 걷기 싫어하는 애기들한테 아주 딱인 사륜 스마트 라이드온 캐리어인디 공항 가보면 워낙 넓어가지고 짐 바리바리 들고 걷느라 진 다 빠지잖여. 근데 요 녀석은 가방 위에 사람이 타고 댕길 수 있다니께 참말로 세상 좋아진겨. 최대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견딘다니께 웬만한 덩치 큰 어른도 끄떡없고 속도도 시속 팔 킬로미터까지 나가서 걷는 것보다 훨씬 편하고 아주 시원시원하게 달리는 거요. 배터리도 삼 씨에이씨 같은 안전인증은 다 받아서 안심되고 탈착식이라 장거리 갈 때는 여분 배터리로 쏙 바꿔 끼면 되니께 아주 편리하고 한번 충전하면 십 킬로미터는 거뜬히 가니께 걱정 없구먼. 타이어도 강화 고무라 튼튼해서 잘 닳지도 않고 에이비에스랑 피씨 강화 껍데기라 충격에도 강해서 부딪혀도 깨질 걱정 없고 바퀴도 네 개라 넘어질 일 없이 아주 안정적인 거요. 이십 인치 사이즈라 기내에 쏙 들어가니께 짐 붙인다고 줄 서서 기다릴 필요도 없고 접이식이라 안 쓸 때는 착 접어두면 되니 공간 차지도 안 하고 아주 요긴한 녀석이요. 용량도 이십 리터라 간단한 짐은 넉넉히 들어가고 잠금 장치도 짱짱해서 물건 잃어버릴 걱정도 없는디 즐거운 여행 가서 힘 빼지 말고 요런 거 하나 장만해서 부모님 태워드리면 그게 바로 효도인 거요. 끝난 줄 안겨? 아직 아니요. 진짜 배기는 아직 꺼내지도 않았구먼. 고수들만 알아본다는 진짜 꿀템들인디 지갑을 위협할 수 있으니 용기 내서 봐야 할 거요. 좋아요 한번 찰지게 누르고 이어지는 영상을 클릭하면 딱 나오는구먼.